21세기의 키워드로 우리의 역사를 살펴보는 시간입니다. 역사 데자뷰. 오늘도 공간역사연구소 박광일 소장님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윤석열 대통령 당선인의 내각 인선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 적절한 인재를 적절한 곳에 배치하는 게 지도자의 능력이자 또 조직의 미래를 결정하는 아주 중요한 일이죠. 그래서요, 오늘은 조선시대에도 인재 등용이 중요했을 텐데 과연 어떤 시스템으로 인재를 발탁했는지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선이라는 나라에 대한 평가가 상당히 이제 극단적으로 나뉘는 편인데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자세히 들어가 보면, 그리고 그렇지 않더라도 좀 납득하기 어려운 부분들 중에 하나가 어떻게 520년 동안 그 나라가 계속해서 존속했는가라는 부분입니다.
사실은 이제 지금처럼 어떤 시스템이 확립되어 있는 나라에서도, 그러니까 소위 이제 민주적 어떤 과학적 시스템이 확립되어 있는 나라에서도 결코 짧은 시간이 아닌데 그 과거에 500년 이상을 계속 지속했던 나라 그렇게 많지 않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더 나아가서 임진왜란, 병자호란 같은 큰 전란을 겪으면은 사실은 그 타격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밑바닥부터 흔들리기 시작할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제도가 또는 어떤 국가 체제가 유지됐다는 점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걸로 보고 있는데요.
아, 그러네요. 네.
그 중에 하나가 방금 얘기하셨던 인사제도와 관련해서 그것을 운영하는 관료제도의 시스템에 어떤 그 방점을 찍는 그런 연구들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그런 내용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느 하나를 가지고 오늘 말씀드리긴 어려운데요. 그중에서 이제 인사를 관리했던 이조를 중심으로 좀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호, 예병, 현공, 6조의 이제 첫머리에 인사를 담당하는 이조를 넣었다는 점에서 인사가 갖고 있는 의미가 어떤 건지 짐작해 볼 수 있는데요.
2조.
초기에는 당연히 이제 이조 판서를 중심으로 했던 최상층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하지만 성종 이후부터는 사실은 중간층이라고 하는 지난번에 계회도에서 잠깐 다룬 적이 있었던 정랑과 자랑, 오품과 육품의 벼슬을 가진 사람들이 실질적인 권한을 행사하게 됩니다.
아.
그런 면에서 볼 때 이조 판서가 초기, 그다음에 그 이조 정랑의 어떤 힘이 약해졌던 후기에는 큰 역할을 한다는 점에서 그때 이조 판서를 한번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네.
더불어서 정랑과 자랑이 어떻게 그 역할을 해나갔는지 그 내용을 살펴볼 수 있는데, 이 시기에 유능한 이조 판서, 그러니까 이조 판서가 힘을 발휘하던 시기에 유능한 인물로 이제 강희맹이라는 인물이 꼽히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말하자면 이제 현대로 좀 바꿔서 얘기한다면 뭐 민정수석처럼 이제 인사검증 시스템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이 시기에 유능한 이조판서로 평가받는 인물 가운데 한 명이 강희맹이다. 조선시대 이제 인사 전문가였던 셈인데 인재를 등용할 때 이제 중요하게 여겼던 것들이 있겠죠. 뭐 기준 같은 것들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
네, 아마 그 삶에서 인사가 가장 중요하게 다가왔을 것 같은데요.
인사가 만사다 뭐 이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예, 이분은 과거 시험 문제가 인사였습니다.
네. 아,
세종대왕이 인사 문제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랬더니 장점은 살리고 단점은 고치면서 인재의 자질에 맞게 적재적소에 배치하면 됩니다라고 얘기를 했던 거죠.
네. 근데 너무 원론적인 <laughs> 얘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네.
<laughs> 근데 원론적이긴 한데 여기에 굉장히 중요한 어떤 생각이 담겨 있는데요. 사람의 능력이 모두 다르다. 두 번째는 완전한 능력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그걸 보완을 시스템으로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서류 중심으로 사람을 뽑아야 되는데, 예, 당시에 이제 여러 어떤 추천 인사들이 오게 되면 그 서류 중심으로 뽑아야 되는데 그렇다면 내가 그 사람을 제대로 살필 수 있는가라는 부분이 문제가 있을 것 같고요.
서류 중심으로. 네.
더 나아가서 어떤 사람이 굉장히 열정을 가지고 일을 하기 시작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 그게 식고 매너리즘으로 빠지니까 그런 부분을 임기제로 좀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를 하게 됐고요.
그렇죠.
무엇보다도 어쨌든 참신한 인재를 등용을 하는 것들이 이제 또 시스템이 갖춰지면은 막힌다는 부분입니다. 그런 면에서 볼 때 만약에 훌륭한 인재가 있어서 그 사람을 승진시키고 싶다면 주변에서 말릴 텐데 그럴 때는 또 인사권자에게 힘을 실어주되 대신 그 인사가 문제가 발생을 했을 때는 그것을 시행했던, 그러니까 어떤 권력을 활용했던 인사권자에게 책임을 묻는 방식.
네.
그러니까 이게 계속해서 연공서열로 올라가는 것도 문제고 그다음에 참신한 인재를 발탁하는 것도 문제지만 또 각각의 장점이 있으니 이거를 인사 담당자가 해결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라는 것이 이분의 소신이었던 거죠.
네. 굉장히 인상적인 게, 그러니까 어떤 하나도 완벽할 수 없다. 여기서 출발하네요. 그래서 사람들 이제 인재를 등용할 때 서류상으로만 이제 뽑기에는 문제가 있을 수 있고, 또 한번 뽑았다고 하더라도 이 사람이 시간이 지나면 게으름 필 수도 있고, 아이 뭐 이제 뭐 그냥 하던 대로 가는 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 그 매너리즘을 또 막기 위해서 기간제, 그리고 인사권자가 인사권을 행하되 거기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하는 거.
그렇습니다.
아, 이게 이 소위 이야기하는 강희맹의 어떤 인사 그 원칙들.
네.
뭐 이거 현대적인 시스템 아닙니까?
굉장히 현대적이라고 볼 수가 있고 합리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이 있었느냐라고 이제 물어본다면 있었을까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사실은 이제 강희맹도 그 자신이 이런 소신을 갖고 있었지만 또 한편으로 그걸 실제로 운영하는 데 있어서는 성과가 어땠느냐는 또 의견이 나눠지게 됩니다.
결국 이제 결과가 나와야 되는 거니까.
네. 그런데 이제 한편으로는 조금 시선을 확장하면은 이런 사람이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바로 강희맹을 발탁했던 세종, 그리고 그 세종을 발탁했던 태종이 그런 어떤 역할을 하지 않았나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구체적으로 어떤 역할들을 했던 겁니까?
보통 이제 태종이 무슨 인재 등용을 했는가라고 얘기를 하지만 실제로 태종의 가장 큰 인사 문제는 다음 왕이었습니다.
다음 왕.
바로 양령에서 충령으로 바꾼 사건이죠.
그렇죠.
이 사건이 굉장히 부담스러운 정치적인 문제였거든요. 1차 왕자의 난을 일으켜서 아버지였던 태조를 왕위에서 물러나게 했던 결정적인 이유가 적장자가 있는데 왜 막내를 세자로 삼았느냐라는 것이었으니 자신은 왕이 올라가자마자 양령을 세자로 만들었거든요.
네.
그런데 아무리 봐도
아니, 돌아가신 지 수백 년 되신 분인데 갑자기 여기서 웃어서 죄송합니다만 아무리 봐도
네. 태종이 보기에는 충령보다 못하다는 생각을 했으니까 결국 14년이나 지난 세자를 교체시키는 무리수를 둡니다.
이게 쉽지 않잖아요.
이제 이거는 결국은 아까 강희맹이 얘기했던 것처럼 혁신적인 인재를 썼지만 그러면 인사권에 대한 책임은 태종이 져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그걸 실제로 지게 되는데요. 여느 왕과 다르게 살아있을 때 왕위를 넘깁니다. 선위를 했죠.
아, 내가 책임을 지고 물러나겠다.
네.
물러나면서 왕위를 넘기겠다.
두 번째로는 병권을 쥐고 있으면서 그 권력을 보좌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외척 세력들을 모두 없애면 사실은 그것이 세종의 큰 부담이 되기도 했지만 결국은 세종이 자신의 능력대로 정치를 펼쳐나가는데 큰 문제가 없었다는 점. 그런 면에서 태종의 인재 등용의 가장 큰 어떤 핵심은 바로 세종의 발탁이 아니었을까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뭐 결과론적으로 그 세종대왕이 우리에게 한글도 선사하는, 뭐 소위 얘기해서 이제 대왕이라는 호칭을 쓰게 되는 그런 왕이 됐으니까 분명히 성공한 인사였다라고 볼 수 있겠군요.
네.
자, 앞서 세종을 발탁하고 지지했던 태종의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세종도 훌륭한 인재를 알아보고 등용한 걸로 유명한 왕 아닙니까?
인재 등용에 있어서 가장 어떻게 보면 모범적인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앞에서 이제 강희맹의 표현에 능력에 따라 적재적소에 등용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마 이 말에 가장 적절한 인물이 바로 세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신분 고하를 막론하고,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세종 이후에 왕들이 이제 인재를 등용했다라고 하면 그 인재에 대해서 보통 우리가 갖게 되는 이미지가 그가 누구이든지 간에 5명이든 10명이든 학자 또는 정치가로 인식을 하게 됩니다.
네.
그런데 세종 때 인재의 특징이 바로 뭐냐면 해당 분야의 전문가로 우리가 인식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아, 이 사람은 정치가야, 정책을 총괄하는 사람이야 라고 하는 인물로 황희, 허조, 맹사성 같은 정승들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아, 이 사람은 과학자이면서 기술자야 라고 하는 김담, 이순지, 장영실 같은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또 예를 들어서 아, 최현덕, 김종서 하면은 이 사람들은 국방의 전문가고 그다음에 외교의 전문가야 라고 얘기를 하고, 박연 하면은 음악가로 알려져 있으니 사실은 분야별로 인재를 뽑아서 그에게 그 역할을 부여했다는 점에서 세종의 인재 등용은 이후 왕들과는 명확하게 구분되는 특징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다른 왕들은 이제 과거 시험에 합격한 그 등수대로 이렇게 나눠가지고 여기저기 다 배치했는데 그게 아니라 분야의 특수성을 인정하고 그 분야의 전문가들을 이제 등용하기 시작했다.
맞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사람들도 전부 과거 합격자이고 상위 성적으로 합격을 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합격을 하고 나서 세종이 가만히 살펴본 거죠.
네.
그래서 무엇을 잘하는지, 어떤 것이 나라에 필요한지 이런 것들을 보았다고 할 수가 있고요.
음.
이런 것들이 가능했던 이유는 바로 인재풀이 충분했기 때문입니다.
인재풀이 충분했기 때문이다.
네, 그 집현전 학사라고 하는 사람이 공식적으로 96명 정도가 있는데요. 이들을 바탕으로 해서 당대의 여러 문제들을 각각의 영역에 맞도록 해결할 수 있도록 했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를 들어 집현전 안에서는 승진은 가능하지만 다른 정치 영역으로 넘어가지 못하도록 약간의 이제 벽을 치기도 했습니다. 대신 이렇게 되니까 이제 정치적인 야망 있는 학사들 같은 경우는 약간 불만을 갖게 되는데요. 그걸 이제 풀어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이제 한밤중에 찾아가서 뭐 곤룡포를 덮어준다거나 신숙주에게 뭐 이런 방식도 있거나 때에 따라서는 근무 환경 개선을 위해서 유급 휴가를 줍니다.
네. 음. 아, 실질적인 어떤 인재 시스템을 만들었군요.
네, 그래서 이제 사가 독서 제도로 가는 유급 휴가 제도를 만들어서 결국은 그 안에서 자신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었다는 점, 이런 부분을 아마 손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하자면 이제 인재를 뽑아놓고 그냥 일만 시킨 게 아니라 복지도 해결해주고 여러 가지 일을 잘할 수 있는 민원도 또 해결을 해주면서 시스템을 만들어왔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인재를 뽑아놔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 좀 루즈해진다고 해야 될까요? 이렇게 좀 매너리즘에 빠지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어떻게 관리를 했습니까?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조선의 이제 인사 시스템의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이조 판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그 인사의 권한을 좌지우지하는 거는 이조 전랑이라고는 오품과 육품의 관료들이었습니다.
음.
그러면 이제 언뜻 생각하면은 아니 판서가 시키면 해야 될 것 같은데 밑에 바로 직계 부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데 이들이 그 자신의 어떤 소임을 가지고 소명의식을 가지고 일을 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들어 놓은 겁니다. 첫 번째는 중죄가 아니면 탄핵되지 않습니다.
음. 아, 일종의 면책특권이 있군요.
그렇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만약에 쫓겨나면은 그 자리를 다른 사람을 내가 추천하고 나갑니다.
아, 일의 뭐 연속성이라든지 또 보장받기 위한 부분들.
네, 그러니까 혹시 내가 나가더라도 나는 나와 성향이 같은 사람을 그 자리에 추천할 수가 있기 때문에 판서로 볼 때는 굳이 정치적인 위험을 무릅쓰고 그 사람을 쫓아내는 것들이 굉장히 어떻게 보면 의미가 없는 거가 되는 거고요.
네. 그러네요.
그다음에 세 번째는 이 사람들이 강력한 인사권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면 사헌부 사간원 홍문관이라고는 언로에 있는 관료들을 이 사람들이 추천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제 왕에게 직언할 수 있는 이 사람들을 이제 주로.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 중심으로 사실은 언로가 만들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조 판서 역시 이들을 함부로 할 수가 없고, 그래서 기록에 보면은 비록 오품과 유품의 벼슬이지만 이들이 가면은 판서도 말을 내려서 그들에게 인사를 하고 간다.
네.
라고 할 정도로 이제 권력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말하자면 서로 견제를 시켰던 거군요.
맞습니다.
그걸 통해서 이제 감시 기능을 이제 활발하게 했던.
그렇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우리가 지금도 그렇고 과거에도 그렇고 인사 문제, 그러니까 어떤 그 조직에서는 피라미드 형식으로 드러나게 되는데 그 피라미드의 정점에는 바로 정승과 판서라고 하는 재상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재상이 만약에 권력을 휘두르기 시작하면은 왕도 통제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데 이 재상을 만약에 누군가가 인사 문제로 견제할 수 있다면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그 효율성에서는 약간 문제가 생길 수 있지만 안정성에서는 굉장히 탁월한 어떤 효과를 발휘할 수 있다고 봤던 거고요.
네.
그래서 이조 전랑과 좌랑에게 그런 힘을 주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네.
문제는 조선 중기로 넘어가면서 재상과 이조 전랑 좌랑이 같은 편이 됩니다.
아, 그러면 안 되죠.
이게 붕당입니다.
그러면 안, 이게 서로 견제하라고 했는데 같은 편이 돼버리면 이건 그 권력이 두 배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국은 이조 전랑 좌랑을 놓고 동인이든 서인이든 남인이든 북인이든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투쟁을 벌이게 되면서 격화되는 모습들이 보여지게 되니까 결국은 이 이조 전랑과 좌랑의 힘을 약화시키려는 모습이 조선 후기에 일관되게 나타납니다.
야, 이게 말하자면 이제 그 선거 시기 앞두고 공천권 가진 그 이제 쪽으로 이제 헤쳐 모여 하듯이 이게 공천권이 있는 <laughs> 거니까.
그렇습니다. 그러면 이제 핵심은 사실은 이 둘이 같은 편을 먹은 거였는데 문제는 이 이조 전랑과 좌랑의 힘을 약하게 해서 결국 숙종 때는 자청권을, 그 다음에 영조 때는 그 3, 4의 어떤 관원을 추천하는 권한을 없애게 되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나타난 현상이 바로 뭐냐면 재상의 독주입니다.
네. 재상의 독주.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세도 정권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일부 외척과 일부 재상이 모든 권력을 좌지우지하는 방식으로 나아가게 됐다는 점. 그래서 사실은 인사 문제는 정답이 있다기보다는 그것을 운용하고 그것이 불안전하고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걸 늘 인식하고 조심하는 방법 외에는 방법이 없다라는 것들을 보여주는 그런 장면이기도 합니다.
조선시대나 현대나 크게 달라진 것이 없네요. 믿고 맡겨놓고 맡긴 다음엔 끊임없이 의심하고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것.
맞습니다.
결국은 그 태도의 문제에서 어떤 인사에 대한 부분들은 결정이 될 것이다. 조선시대가 또 우리에게 한 수 가르쳐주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역사 데자뷰, 오늘은 조선시대 인재 등용과 인사관리에 대해서 공간역사연구소 박광일 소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